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는 그녀를 보곤 해. 여기까지 내 상황하고 너무 똑같은 거야. K-팝 인기가 그렇게 있지 않나? 버스 안에서가 유행하던 시절은 아니고. 그 노래가 되게 와닿긴 했었어요. 개인적으로. 맨날 학교 다니면서 버스 같이 타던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내가 먼저 타면은 걔가 딱 타. 거의 뭐 같은 시간에 등교 시간이 거의 비슷하니까 거의 같은 시간에 맨날 거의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만났었어. 그러니까 자주 마주치다 보니까 나 약간 이제 기대하게 되는 거야. 걔가 오늘은 걔가 타려나? 걔도 나를 내가 타는 거를 기대하고 있겠지라는 혼자만의 망상을 막 하면서 막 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게 웃긴 게 걔도 타면은 내가 앉아있잖아? 앉아있으면은 내 쪽으로 와. 웃기게. 사람들 뭐 다 비어있는데 아니 이게 착각을 안 할 수가 없게 맨날 내 근처에 와서 서성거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건지 내가 그렇게 착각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맨날 그러니까 아니 얘가 나한테 마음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음을 쌓아온 지 한 어언 6개월. 아, 이건 안 되겠다. 나의 마음이 이제는 끓어오르고 있다. 말이라도 걸어볼까? 라는 생각을. 그래서 마음속으로만 이렇게 그때 막 뭣도 모를 때니까 마음속으로만 야, 어떡하지? 오늘은 말을 걸어야 되는데 그 생각, 그 마음을 먹은 뒤로도 2, 3개월 동안은 계속 그냥 혼자 끙끙 앓았던 것 같아. 마음을 먹고 이제 등교 시간이었나? 등교 시간은 좀 에바, 등교 시간은 사람이 많으니까 에바고, 이제 하교 시간, 아 그래 생각해보니까 하교 시간도 아니 집에 갈 때도 그 버스 같이 탐. 버스 같이 노선이 같으니까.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학교 끝나면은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걔 타는 거 보고 나도 같이 따라 탔지. 따라 타서 야, 오늘은 말을 걸어야겠다. 오늘은 말을 걸어야겠다 해가지고 걔가 늦게 타니까 걔가 먼저 내렸구나. 아무튼 걔 내릴 때 나도 마음을 먹고 나도 따라 내렸어. 따라 내리면서 이제 걔가 뒷모습 이렇게 가는 거야. 걔가 또 키가 컸어요. 걔 이거 머리 긴 생머리 그 이쁜 거 그렇게 지금 생각해도 그렇게 이쁜 건 아니었어. 이쁜 건 아니었는데 맨날 이렇게 마주치니까 이제 마음이 생긴 거죠. 지금 그때 생각해도 별로 이쁜 건 아니었고 지금 생각해도 별로 이쁜 건 아니었어. 근데 매번 마주치는 이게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아무튼 따라 내려서 야, 이거를 계속 앞에 걸어가는데 약간 이제 뭔가 그 있잖아. 남자들 이게 여자 앞에 가고 내 뒤에 따라 들어가면은 뭔가 내가 좀 약간 범죄자가 된 기분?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어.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거는 빨리 말을 걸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일단 갔어. 걸음도 개빨로. 얘가 키가 커가지고 걸음도 개빠름 진짜. 저요? 저 77인데 걔가 한 72? 체감상 72, 73 됐던 것 같아요. 걔 갔어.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딱딱 이러고 탁탁 이러고 그러니까 어? 응? 나 이렇게 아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 그랬지 그때?
다짜고짜 뜬금없이 고백했던 것 같아. 사실 뭐 좋아, 대사가 기억이 안 나는데 좋아한다? 아니야, 뭐 아무튼 뭐 개소리를 짓거렸던 것 같아. 말을 했어. 근데 뭔가 좀 처참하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약간 이게 말을 하는 거 약간 헌팅식으로 안면 알아. 걔도 알고 걔도 내 얼굴 알고 나도 걔 얼굴 알고 안면은 이미 튼 상태야. 말만 안 했을 뿐이지 말만 안 섞었지. 안면은 이미 튼 상태인데 말을 약간 헌팅식으로 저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번호 좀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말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다짜고짜 고백을 해가지고 걔는 그렇게 내가 생각해도 걔 입장에서 생각을 해도 내가 마음에 있어도 그런 식으로 하면 조금 약간 아니었을 것 같긴 하고, 아니 진짜 마음에 들어야지. 내가 진짜 막 남자애를 진짜 막 좋아하고 있어야지 막 먹히는 약간 그런 식으로 했어서 아가씨 요즘 <laughs> 요구르트 한잔 하러 가실래? 아 그래가지고 그 어린 마음에 까여서 굉장히 상처를 입었던. 까이는 것까진 좋은데 그 뒤가 문제였지. 매번 똑같은 노선을 타잖아. 똑같은 노선을 타잖아. 버스. 와, 씨, 버스 맨날 똑같은 거 타고 걔 맨날 마주치는데 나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어? 와, 까인 것까지는 그래. 그럴 수 있는데. 나는 근데 사실 말 걸 때 다 될 줄 알았어. 어느 정도는 약간 확률을 60%, 65%까지 보고 있었어. 65%까지 보고 있었는데 안 된 거야. 야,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이게 개고민하다가 루트를 바꿨죠. 최대한 안 마주치게. 껄끄럽잖아. 개 같잖아. <laughs> 아니 뭐 서로 걔도 뭐 그 여자애도 나 보면 좀 짜증나. 아 뭐 그 걔 입장은 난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뭐 고백했다가 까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걔가 걔 친구랑 또 같이 맨날 같이 다녔어. 혼자 다닐 때도 있었는데 친구랑 뭐 같이 다닐 때가 많았어가지고 상당히 보기 민망했었죠. 아, 이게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laughs> 자자의 버스 안에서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고백을 하기 전에 자자의 버스 안에서 가사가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는 그녀를 보곤 해. 여기까지 내 상황하고 너무 똑같은 거야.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 어쨌든 뭐 맨날 뭐 비슷하게 뭐 마주치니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여기까지 이제 남자 딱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그런 가사였어. 근데 여기 여자 파트가 나와요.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 아 이런 거, 근데 가사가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어? 야, 약간 이제 야, 머릿속에서 착각을 하게 되는 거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 어? 그런가? 실제로 그 여자의 마음이 노래 가사 같진 않겠지만 왠지 그럴 것 같은 거야. 어? 남자친구 없다고? 내가 말을 걸어주길 기다리고 있는 건가? 그런 건가? <laughs> 생각을, 갖은 망상을 그 노래를 들으면서 뭐 용기를 얻어서 실행을 옮겼지만, 결과는 아무튼 뭐 그렇게 된 거랬던 것이었어요.